안녕하세요. 특별한 아이의 아름다운 선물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폐 스펙트럼 증상이 있는 저희 큰아이 대겸이랑 엄마인 제가 함께 성장하며 만들어가는 채널이고요. 제가 운영하는 심즈비 심리상담 발달연구소가 함께 하는데요. 자폐 스펙트럼 증상이 있는 아이들한테 운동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중에 등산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지난 주말에 계족산에 갔었어요. 황토길로 유명하죠. 날씨는 많이 따뜻했는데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그런지 황토길로 걷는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요. 근데 우리 대겸이는 씩씩하게 황토길로 한참을 걸었어요. 여기 가실 때는 수건이나 물티슈 등을 챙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황토길도 걷고 등산도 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